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에스겔 25장부터 30장까지 읽겠습니다. 에스겔 25장에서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괴롭힌 암몬 족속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암몬 족속이 이스라엘의 불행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멸시하고 즐거워했기 때문에 그들의 땅은 주변 나라들의 목축 장소로 바뀔 것이고 암몬이 패망할 것임을 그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역시 오랫동안 유다의 숙적이었던 모압에 대한 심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모압의 죄는 유다 족속이 다른 모든 이방과 일반이라고 생각한 것이었는데 때문에 그들의 운명은 암몬과 같이 되어 동방 족속에 의해 파멸되고 그들의 도시가 붕괴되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는 에돔에 대한 심판과 블레셋에 대한 심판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에스겔 26장에서 선지자는 두로의 멸망에 대해 예언하고 있습니다. 두로가 예루살렘이 망한 것을 기뻐했기 때문에 두로 역시 하나님의 저주의 대상이 되어 열국에 의해 망하고 노략거리가 될 것이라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두로를 침략한 바벨론의 약탈로 인해 두로는 전에 즐기던 부와 환락을 다 잃어버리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27장에서 선지자는 두로에 대한 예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는 조선업자가 여러 곳에서 가져온 좋은 재료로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한 척의 배와 같은 두로의 성읍과 그 아름다운 건물, 군사력과 방위력의 영광 등을 자세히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호화로운 배가 동풍에 의해 파괴되어 두로의 모든 영광과 부와 환락은 사라지고 주위의 열국들은 이를 두려워하며 애곡하다가 그제서야 자신들의 악행을 알고서 반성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28장에서 계속되는 두로에 대한 선지자의 예언, 그곳에 군주에게 주어진 것으로 두로의 왕이 지은 죄와 그에 해당되는 징벌에 대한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로의 왕이 자신의 재물과 지혜로 교만해져서 자신을 신격화했기 때문에 장차 다른 나라의 군대로 쳐서 벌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두로 왕을 애도하는 노래가 나오는데 선지자는 여기서 태초에 낙원에 관한 이야기들을 자신의 목적에 맞게 적용하여 두로 왕의 영화로웠던 지난날의 생활과 장차 당하게 될 멸망을 대조시켜 결국은 불행해질 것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에스겔 29장에서 선지자는 애굽을 의지함으로써 바벨론의 침략을 막으려는 유다 백성들에게 애굽의 영광은 허탄하며 하나님께서 애굽을 대적하고 계시기 때문에 애굽을 의지하지 말도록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애굽은 40년 동안 황폐하여 어떤 사람이나 짐승도 기거하지 않을 것이지만 그 후에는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은 과거의 영광은 다시 찾을 수 없으며 이스라엘도 더 이상 애굽을 의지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30장에서 선지자는 애굽의 심판에 대한 세 번째 메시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은 앞에서 언급한 예언과 별 차이가 없으나 그 심판의 내용이 좀 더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으며 구스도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애굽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고초를 당할 뿐 아니라 자연적인 재앙, 즉 애굽의 모든 강이 다 마름으로써 더 큰 곤란을 겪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